자, 일단 내가 안 했던 친구들이잖아, 얘네들. 얘네들 안 했던 친구들인데 이 네 명 레벨 너무 낮아서 올려줄까 해가지고 뭘 제일 먼저 하는 게 좋을까 했는데, 그 경험치 경험치 추가로 획득하는 서브 스토리랑 그 다음 JP 추가 획득해주는 그 아이템 서브 스토리부터 깨도록 할게요. 일단 이거는 올베릭 사장이랑 오필리아 사장을 끝내고 나서 얻을 수 있는 건데, 웰스프링 베일에게서 퀘스트를 받는다. 사장 마을 막, 아, 웰스프링이면 거기구나. <clears throat> 올베릭 사장. 아, 올베릭 삼 장. 어. 올베릭 삼 장에 저장 한번 할 걸 그랬다. 자, 이 친구한테 퀘스트를 받으라고 합니다. 아, 필요 없어. 자, 이 친구한테 서브 스토리를 받으면
やあ。
그냥 넘길까? 넘깁시다. 자, 서브 스토리 수의대장 벨 그 후 요거를 골드쇼어, 골드쇼어, 그랑포트 여기다. 자, 이 마을 가서 아까 그 아저씨가 자기 친구 좀 뭐 알아봐 달라 그랬나? 아마 대충 스토리가 오랫동안 못 봤는데 걱정된다 뭐 그걸 거예요. 일로 가면은 여기 있을걸? 쟤구나. 얘다.
うん。うん。
최근 친구에게 근황을 전하지 못해서 누가 대신 알려주면 좋으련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ありが
도노반의 모습. 정보를 손에 넣었다. 이렇게 하면 되나? 나도 서브 퀘스트 근데 처음 하는 거라서. 나도 서브 퀘스트 처음이야. 정보를 전달할까요? 네.
待っていたぞ。
넘기고. 구천 원에 대장의 배지. 이게 어 그럼 올베릭한테 껴줘야 되는데 올베릭이 제일 낫거든. 일단 대장의 배지. 아마 얘만 해당되는 게 아닐 거야. 왜냐면 이 게임 특성상 배틀하고 나서 이제 경험치 표시가 딱 뜨는데 그게 이제 다 같이 그만큼 오르니까. 그 다음에 오필리아 사장, 그 도적 나왔던 말. 상류로 가서 쟨가?
実は。
맞네. 사이좋은 삼 인조 그 후, 그, 막, 그, 그, 이간질하던 친구.
어, 사야겠는데? 야, 팔 퍼센트는 못 훔치잖아. 오랜만에 트레사 술집 어디지? 아, 설마. 아, 제발. 아, 아, 다 같이 여행하고 있다는 컨셉이면은 그냥 그 자리에서 즉각 즉각 바꿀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뭐야, 사백 원밖에 안 하네요. 그 와중에 백팔십 원 세일했고. 핫?
ねえ。
어? 누구한테 전해줘야 되나? 아, 얘한테 전해줘야 되는구나.
ありがとう。
うん。うんうん。
오케이, 우정의 배지. JP 획득량 증가. 오케이, 이거 껴주고 이제부터 노가다를 하러 가면 되겠습니다.